자, 메리 크리스마스. 바쁘니?
응? 아니 왔어요.
메리 크리스마스. 저희는 오늘 자, 파리에 왔습니다. 아,
어, 깜짝이야.
<laughs> 오늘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고 계신가요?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되나 했더니 약간 진눈기비가 오다 멈췄습니다. 오늘은 정선희와 함께 인천시청에 다녀왔습니다. 미촐 산타클로스 수와진이 하는 1년 동안 모금한 성금과 후원 협찬 모든 거 오늘 1년 동안에 준비했던 거 전국에 계시는 4천여 가정에 불우이웃들 시가 현금으로 하면 시간 1인 가족에 25만 원 상당의 생활용품을 전달하는 그런 행사였죠. 그래서 함께 하고 지금 막 우리 동네 파리에 와서 둘이 파티하고 있습니다. 조촐한 파티 함께 하세요, 여러분. 정선희 씨 인터뷰 많이 하겠습니다.
네. 네, 오늘 선언이가 없어서 아쉬워서 선언이한테 문자 하나 남겼습니다. 네. 메리 크리스마스. 1년이 참 금방인 것 같습니다. 그쵸? 분명히 내년 이맘때 어머, 1년이 금방이야 이러면서 그런 얘기를 할 것 같은데요. 올 한해도 고생 많으셨고요. 많이들 어렵고 안 좋다고 하지만 그래도 다 똑같은 상황에서 일들 하시고 생활하시는 거기 때문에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낙담하지 마시고요. 제가 제 기억으로도 철들고 나서는 경기가 좋아졌다, 앞으로 좋아질 거야 라는 소리 별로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.
<laughs>
그래도 지금까지 잘 버텨왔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께서는 잘 버티시리라 믿고요. 대신에 꼭 지켜야 될 게 하나 있다면 건강. 건강을 잃으면 다 있는 거 아시죠? 자, 올 한해도 고생하신 만큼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내년에도 여러분 가정에 사랑과 행복, 건강이 늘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힘센 정선희, 똘똘한 정선희, 팔팔한 정선희가 여러분들의 기운을 팍팍 심어드리기 위해서 응원하겠습니다. 여러분, 자, 정선희 말 믿고 내년에 한번 버텨보십시오. 분명히 좋은 일이 있으실 겁니다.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언제나 이 자리에 또 1인분이 하나 더 있죠. 정선이, 박수정, 그리고 또 문선아 양이 있었는데요. 선아 공주는 오늘 어머님하고
보약지러 갔대요.
보약지로 가신 건지 제기동에 일명 경동시장이나요.
네.
역시 또 효녀는 또 크리스마스 날 효녀 노릇하느라고 어머님 모시고 한양에 갔다네요. 저희들은 인천에 <laughs> 있습니다. 정말 힘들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 날씨도 덥고 경기도 힘들고 저는 또 몸도 건강치 않고 그래서 그래도 여러분들이 함께 응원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고 제 옆에는 또 든든한 아우들이 언제나 힘을 실어주는 어른 같은 언니 같은 동생들, 후배들도 있고 그래서 또 용기를 내고 화이팅하고 잘 버텨왔습니다. 내년에는 더 건강 찾아서 후배들에게 좀 짐을 덜 실어주는 <laughs> 그런 언니가 되도록 건강 관리를 잘 하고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2019년 열심히 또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제 5일, 일주일 남았죠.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모든 일은 건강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나이 한 살 더 드시면 더 많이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내년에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우리 모두 사랑 많이 나누면서 살아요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메리 크리스마스. 박수정이었습니다. 그리고 정선이었습니다.
정선이었습니다.
여기는 파리예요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